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내동장로교회 이필호 목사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제 겨울은 지나고 완연한 봄이 되었습니다. 우리 심령 속에 그동안 추운 겨울이 오랫동안 지속되었는데 육신의 자연의 바람이, 봄바람이 우리의 심령 속에 스며듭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내 안에서 일어나면서 우리는 봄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리스도의 계절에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심령 속에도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그리스도의 계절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못다했던 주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을 이번 고난주간에 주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 은혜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계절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어찌 그 사랑의 품 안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유혹한 모든 것들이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권력이 있어 보이지만 어찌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사랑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찬송가 기자는 주님의 사랑을 하늘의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 표현할 길이 없다고 했는데, 우리 심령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사건이 있지 않고는 이 일 또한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기에 이번 고난주간은 참으로 우리에게 있어서 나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 헌신적인 그 사랑, 십자가 사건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가슴속 깊이 주님을 생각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과 눈에 보이는 현상 앞에서 좌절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입니다. 주님, 오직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바라보면서 부활의 현장까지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찾아오시면서 얘들아, 고기를 많이 잡았느냐 말씀하셨을 때 밤새 수고했지만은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는 허탈한 인생, 주님을 떠난 삶의 대표적인 고백, 밤새 수고했지만은 이룬 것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심령 속에 찾아오셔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보아라. 그러나 나의 노력과 나의 수고와 나의 의지와 나의 경험대로 생각하지 않고 오직 주님 말씀에 의존해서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혔지만 찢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요한처럼 바로 주님이시다. 바로 주님이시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우리의 생각과 경험과 지식을 초월할 수 있는 그 능력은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그 고백에 요한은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도 주님 앞에 달려갔습니다. 사랑의 주님, 지금까지 우리의 수고와 노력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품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주님 앞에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의 잘못과 허물과 실수가 많지만 인간의 무지와 연약함에서 나온 것이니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했을 때 내 양을 먹이라 하시던 주님, 예, 이제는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25장 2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3절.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주인께서 종들에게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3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 그리고 주인이 먼 타국 땅을 여행하다가 다시 돌아와 보니 5달란트를 맡겼던 사람은 주인님, 제가 열심히 일하고 수고해서 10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랬을 때 그 주인께서 10달란트를 남긴 그 사람에게 말한 내용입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충성할 때 정말 주인의 잔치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아버지 나라 갈 때 우리에게 맡겨준 각자의 사명이 있습니다. 한 달란트, 세 달란트, 다섯 달란트, 크고 작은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의 모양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하는 은사를 받았고, 어떤 사람은 구제하는 은사를 받았고, 어떤 사람은 봉사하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사람은 나는 기도하는 은사를 받았으니 열심히 기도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했고, 어떤 사람은 구제하는 은사를 받아서 열심히 구제하였더니 그 구제를 통해서 아버지 품으로 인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봉사를 하면서 나는 매일같이 이렇게 일만 해야 되는가? 투덜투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겠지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하시는 대로 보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결과 때, 추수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어볼 것입니다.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가? 얼마나 구제를 많이 했는가? 얼마나 봉사를 많이 했는가? 봉사를 하든 구제를 하든 기도를 하든, 주님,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봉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구제를 이렇게 했습니다. 기도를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자신 있게 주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가? 정말 그 달란트를 누가 보기에도 정말 열심히 잘 하여서 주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자는 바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주님 앞에 떳떳하게 자신 있게 내놓지 못하는 그 달란트라면은 오히려 슬피 울며 일 가는 그런 현장의 나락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영국 런던 워커 미술관에는 콘트로라는 화가가 그린 아주 유명한 그림 하나가 있습니다. 그 그림은 폼페이라는 도시가 베수비우스 화산의 폭발로 인해 그 화산재에 묻혀 전멸당하는 비참한 모습을 그린 것이었습니다. 화산재와 용암이 비와 눈처럼 폼페이 성에 내렸습니다. 사람들은 화산재와 불을 피해 성 밖으로 몰려나갔습니다.
이들로 인해 대환란이 야기되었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도 성문 곁에서 묵묵히 서 있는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는 그 성의 문지기였습니다. 뜨거운 화산재와 불이 우박처럼 쏟아지는 그 혼란 속에서도 자신의 맡은 일에 충성하고자 그는 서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그림의 제목은 바로 충성입니다. 그렇습니다. 충성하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군인들 생각이 혹시 나지 않습니까? 군인에게서는 필요한 것은 다른 거 없습니다. 위의 상관이 명령하고 맡긴 일에 충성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충성은 군에 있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벗어날래야 벗어날 수 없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고 어떤 환난과 역경과 죽음 앞에서도 이 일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충성스러운 제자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는 자기가 맡겨진 사명이 무언지 모른 채 살아가는 그 인생의 여정길에서는 예수를 핍박했고 예수 믿는 자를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는 그 일에 충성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몰라서 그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메섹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다음부터는 정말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무엇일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의 뜻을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남은 생애를 예수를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 일에 충성한 자였습니다. 그러기에 그의 고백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이제 살아도 주를 위해 충성할 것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충성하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왜? 내 생명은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보면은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버지 나라 갔을 때 우리가 받아야 할 상입니다. 그 어떤 것을 떠나서 우리가 제일 받아야 할 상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에게 맡겨준 달란트 얼마련가? 그 얼마를 헤아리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다른 사람들의 달란트를 보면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지극히 작은 것일지라도 그 달란트 내게 맡겨줬으니 그 일을 주님 앞에 헌신하며 이 생명 다 내놓고 주님 앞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이기는 사명감을 가지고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직분에 충성을 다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또 내가 하는 일이 주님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인가 다시 한번 고민하고 또 고민하면서 정말 주님이 나에게 믿고 사랑해서 맡겨준 일이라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스러운 신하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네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나 받은 달란트 얼마런가 나 힘써 그것을 남기어서 갑절로 주님께 바치오며 충성된 종이라 상 주시리. 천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다. 그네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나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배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며 생명의 면류관 받으리라. 사랑의 주님, 나에게 맡겨진 달란트 얼마련가 세지 않겠습니다. 남과 비교하지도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부족한 저에게 가장 적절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기에, 나만 할 수 있는 것이기에 맡겨진 것이니 눈에 보이는 대로 현상에 마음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이 사명이 달란트 주님 앞에 생명 걸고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생명 걸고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내 일에 충성하였으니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는 그 소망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죽어도 주 위에 사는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아들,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성령님 내재하시고 부족한 저희들, 부족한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